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놀이동산 귀신의 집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놀이동산 귀신의 집에서 알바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놀이동산 귀신의 집에서 제가 하게 된 알바는 귀신 역할이었는데요. 아, 처음에는 뭐 그렇게 즐겁거나 뭐 그러지 않았어요. 사람들을 놀래키고 어, 두렵게 하는 게 재밌지가 않았었는데 한두 달 하다 보니까 또 저 때문에 놀라는 사람들을 보다 보면 어떤 희열을 느끼게 되고 또 재미도 있고 어, 보람 같은 것도 느끼게 됐어요. 네. 가끔 가다가는 어, 너무 놀란 이 고객님들이 어, 저를 때리거나 걷어차는 바람에 아, 굉장히 힘든 순간도 겪었지만 뭐 나름대로 재밌는 알바였습니다. 근데 그 힘들면서도 재밌는 알바 상황에서 저랑 친하게 지낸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는 처녀 귀신 역할을 하는 효정이라는 친구였는데요. 말도 굉장히 잘 통해서 어, 일하는 중에도 잡담을 많이 나누었죠. 그래서 어, 힘들어질 때면 그 친구랑 수다를 떨고 그러면서 어, 알바 생활을 견뎌나갔던 거죠. 근데 언제부터인가 효정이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어, 매니저 형한테 물어봤더니 놀랍게도 효정이란 이름을 가진 알바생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육 개월 정도 알고 지낸 친구였는데 그래서 다른 알바생들한테도 효정이를 물어봤더니 아무도 몰라요. 혹시 이름을 나한텐 바꿔서 이야기한 게 아닌가 싶어서 이것저것 인상착의까지 이야기를 했는데도 음, 아, 아무도 모르는 존재였습니다. 순간 무서웠죠. 그럼 그 효정이라는 사람은 뭐였을까? 혹시 귀신의 집에 계속 상주하는 실제 귀신 정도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나도 두렵고 일 나가기가 무서웠어요. 그래서 저는 그 후로 다른 일도 있고 해서 어, 그 귀신의 집 알바를 그만두었는데 문제는 그 후로도 가끔 효정이가 꿈에 나타난다는 겁니다.
왜 알바 안 와? 우리 재밌었잖아. 다시 와. 이런 식의 말을 제 꿈에 나타나서 하는 겁니다. 너무너무 무서웠죠. 지금은 꽤나 시간이 흘러서 그 꿈이 나타나진, 그 꿈이 꿈을 꾸진 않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무서웠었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즐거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아, 놀이터의 그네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저는 밤이 되면 집에서 나와서 아파트 놀이터에서 산책을 하다가 그네를 타는 게 낙입니다. 즐거움이죠. 늘 같은 자리에 앉아서 그네를 타는데 얼마 전부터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친구인지 생활 패턴이 비슷한지 제 옆에서 같이 그네를 타는 친구가 생겼어요. 서로 인사는 안 하지만 제 또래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얼굴도 꽤 준수하고, 어, 왠지 느낌이 좋아서 괜히 이제 호기심도 생기고, 네, 관심도 갖죠. 네, 제가 여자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뭐 먼저 말을 붙이기도 그렇고 워낙에 뭐, 어, 입을 꼭 다물고 있는 상대라. 어쨌거나 어느 날 그렇게 또 그네를 타고 집에 들어갔는데 동생이 얼굴이 사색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하니까 그 동생이 언니, 언니가 타는 그 그네 이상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가? 언니 그네 탈 때 옆에, 옆에 있는 그네 사람이 타는 것처럼 저절로 움직여. 저는 어이가 없었죠. 얘야, 거기 있는 잘생긴 남자 네가 우리 집에서 멀, 멀어서 못 본 모양인데 어떤 남자가 그네를 타고 있었단다. 응? 네가 눈이 안 좋아서 착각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어, 동생은 왠지 믿지 않는 눈치였어요. 계속 사람이 없었다고 계속 고집을 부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짜증이 나서 그럼 정 네가 그렇게 똑똑히 봤다면 내일 밤에 혹시 한번 나와서 핸드폰으로 찍어볼 수 있어? 라고 하니까 의외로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래 네 마음대로 해 라고 생각을 했죠. 당연히 동생의 착각이라고, 어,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그 다음날 밤에, 어, 저는 또 산책을 하다가 그네를 타러 갔고 그 훈남 친구는 또 제 옆에 와서 그네를 탔습니다. 네. 거기서 멀-, 멀지 않은 곳에서, 어, 제 동생이, 어, 우리 둘을, 어, 촬영을 했죠. 근접 촬영인 거죠. 네.
그리고 그네를 다 탄 다음에 저는 평소와 마찬가지로 집으로 돌아와서 영상을 봤는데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정말로 제 그네 옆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네줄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죠. 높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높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순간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 무서워서 안 나갑니다. 저녁이 되면 놀이터 근처는 절대 안 가요. 슈퍼 가는 것도 웬만하면 안 나가려고 해요. 그런데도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부는 날 밤이면 그네줄 하나가 여전히 그네가 저절로 움직인다고 동생이 말을 합니다. 저는 아예 그쪽은 무서워서 쳐다보지도 않고 있죠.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제가 바닷가로 여행을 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한 달 정도 바닷가 근처에 민박을 잡고 머무르고 있었는데요. 밤에 나가면, 바닷가에 나가면 빛이 반짝반짝하는 등대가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늘 공사 중인 등대였던 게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다음날 낮에 공사 중인 걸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직 뭐 불은 당연히 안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또 밤에 산책을 나갔더니 그 등대 쟤는 정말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또 반짝반짝합니다. 아, 너무너무 이상해서 또 다음날 가서 귀찮아하는 인부들한테 또 이야기를 했어요. 밤에는 등대가 반짝인다 계속. 근데 그럴 일이 없다라고 그 일하시는 분들이 대답을 하시는 겁니다. 아, 그럼 내가 도대체 밤에 뭘 본 거지? 내가 뭐에 씌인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나중에 이제 민박집에서 나올 때쯤 해서 동네 사람들한테 우연히 들어보니까 그 등대 공사하는데 조명 관련 공사하는 그 인부가 있으셨나 봐요. 근데 사고로 아, 그 공사를 하다가 돌아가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 번쩍 든 생각이, 혹시 그분이, 돌아가신 그분이, 그분의 영혼이 등대를 켜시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확인할 길은 없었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불가사의한 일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민박집에 나와서 나중에서야 그 바닷가를 다시 가게 됐는데요. 그때는 이미 등대가 다 완성이 돼서 당연히 밤에는 반짝거리는 등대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커피숍을 인수한 미주는 매일 구석자리에 등지고 앉아있는 남자 손님이 좀 거슬렸어요. 굉장히 뭐 덩치도 알맞게 좋고 생긴 것도 잘생겼어요. 네. 그런데 늘 혼자 와서 커피를 두 잔을 시켜요. 커피를 꼭 두 잔 시키고 어, 하나는 맞은편 자리에 놓고 나머지 하나는 자신이 마십니다. 네. 뭐 손님이 많다 보니까 거슬리긴 하는데 그렇게 뭐 신경을 쓸 수는 없고 늘 미주의 입장에서 보면 등지고 앉았기 때문에 네. 그 사람이 뭐 무슨 일을 하는지는 알 수 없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 저 사람이 아무래도 커피숍에 오래 있다 보니까 오래 머무는 게 미안해서 두 잔을 시키는 건가 보다. 아니면 혼자 계속 앉아있기 그래서 두 잔을 시키나? 뭐 그런 식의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갈 때마다 보면 한 잔은 마시지 않고 꼭 이제 자리를 뜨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이 손님이 평소처럼 커피 두 잔을 주문한 후에 테이블에 잠시 앉았다가, 아직 커피는 나가지 않았죠. 테이블에 잠시 앉았다가 화장실에 간 사이에 그 자리가 빈 줄 알고 다른 손님들이 그 자리에 먼저 앉았어요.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갔다 왔던 이 손님이 화를 내는 겁니다. 여기는 자기와 자기 여자친구 자리인데 왜 거기 당신들이 앉아있냐고 난리를 치는 거죠. 네. 번뜩 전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자신과 여자친구의 자리라고? 늘 혼자 오는 사람인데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자리로 가니까 이 손님이, 늘 오던 그 손님이 빈 테이블 자리를 가리키면서 자기 맞은편, 저기 자신의 여자친구가 앉아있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해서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느냐고 고래고래 다른 손님들한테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제가, 아, 미주란 친구가 사장으로서, 어, 나섰죠. 무슨 말씀이냐고 그렇게 물었지만 그 손님 눈에는 정말 앞쪽에 여자친구가 보이는 것 같았어요. 제가 계속 설, 미주가 계속 설명을 해도 이 사람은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히려 미주 사장과, 어, 다른 손님들을 무례한 사람들이라고 소리를 지른 후에 사라져버렸어요. 그런 후에 이 손님은, 어, 다시는 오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와 생각해 보니까, 어, 미주가 생각해 보니 아, 이 사람이 정말 여자친구와 그 미주의 커피숍에서 데이트를 했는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늘 두 잔을 시켰으니까요. 그러면서 미주는 그 사람은 정말 귀신이 된 여친을 갖고 있는 걸까? 아니면 원래부터 귀신인 여친을 갖고 있는 걸까? 아니면 정말로 정신에 문제가 있었던 사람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다섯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는 버스에서 만난 할머니와 관련된 이야기예요. 예전에 제가 버스를 타는데 한 할머니가 짐을 들고 계셔서 아, 도와줬습니다. 저도 돌아가신 할머니가 계셨고 또 그 사이가 애틋했기 때문에 할머니들이 어, 짐이나 이런 걸 들, 들고 힘들어 하시면 도와드리곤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날도 도와드렸어요. 그리고 버스에 올라서 어, 할머니가 제 옆자리에 앉으셨는데요. 근데 갑자기 할머니가 중간에 어, 제가 도달할 목적지 전 정류장이었거든요. 정거장. 근데 그 정거장에서 같이 내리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당연히 이제 싫다고 했죠. 싫다고 했는데 이 할머니가 꼭 내려서 보답을 해줄 일이 있다. 그래서 계속 내리라는 거예요. 아, 그 보답이라는 게 뭐냐면 본인이 굉장히 유명한 무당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뭐 미래를 봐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강요하는 바람에 지치기도 해서 어차피 한 정거장이니까 걸어가면 되겠다 해서 내렸어요.
근데 그 할머니 짐도 같이 들고 내렸죠. 그래서 속으로 아, 내가 속았나? 이 할머니가 짐 때문에 같이 내리자고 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이런 당한, 당한 것 같다 라고 해서 딱 내렸는데 할머니도 사라지고 제가 딱 내려놓은 짐도 사라지고 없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뭔 이상한 경우야 하고 터덕터덕 한 정거장 더 가다 보니 제가 탔던 버스가 사고로 전복돼 있어서 경찰차가 오고 구급차가 오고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또 죽은 사람까지 있었던 거예요. 순간 번뜩 그 할머니가 떠올랐죠. 그 할머니가 혹시 이걸 알고 같이 내리자고 한 건가? 정말 예전에 용한 무당이었을까? 그 할머니의 정체는 아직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럼 또 다음 이야기 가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석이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어요. 근데 세상이 싫고 또, 어, 사람들과의 관계가 또, 아, 복잡하고 도시에서 살다 보니 그러다 보니까 자연으로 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정말 자연인처럼 살고 싶어서 산속에 집을 짓게 됩니다. 작은 오두막을 하나 지어서 정말로 행복하게 행복하게, 어, 하루하루를 보내는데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밤에 잘 때 온몸이 좀 오싹한 기운이 들어요. 밤마다 춥고요. 아무리 부를 때도 너무 추워요. 그냥 날이 추워서 추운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오싹하고 으스스하고 온몸이 그런 느낌으로 되는 거죠. 이러다가 몸이 좀 안 좋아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뻣뻣할 정도로 마치 그냥 바깥에서 잔 것처럼 계속 그런 생활이 계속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름이 됐는데도 여전히 너무너무 춥다는 거예요. 전에는 밤에만 추웠었는데 이젠 밤낮 할 것 없이 아, 추운 겁니다. 그런데 정석이란 친구의 몸이 그런 게 아닌 게 가끔 도시에 나가서 본가에 가서 잠을 자고 그러면 그런 일이 없어요. 근데 이 산 본인이 지은 오두막에만 들어오면 계속 추운 겁니다. 너무너무 이상해서 도대체 무슨 일인가 라고 어, 고민하고 있을 때 산 아래 마을에 사는 사람들한테 한 얘기를 듣게 돼요. 이 정석이 지은 이 오두막 그 장소에서, 바로 그 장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 등산객이 겨울에 올라갔다가 얼어서 죽은 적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더 추워지는 겁니다. 혹시 그 등산객의 영혼이 나한테 들러붙는 건가? 도저히 자신이 어, 정성 들여 지은 집인데 도저히 거기서 살 수가 없겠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정석은 다시 도시로 내려오게 됩니다. 도시로 내려오고 나서는 그 증세에 시달리지는 않는데, 아, 다시는 산으로 갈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거죠. 너무너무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여섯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가 되, 되겠네요. 네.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김영식이란 이름을 가진 할아버지가 계세요. 늘 오후에 운동하고 집으로 돌아오시는데 자꾸 골목에 희끗희끗한 게 보이는 겁니다. 희미한 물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궁금해서 집을 지나쳐서 골목 끝에 있는 데까지 가서 보니까 라디오가 하나 있는 겁니다. 옛날 스타일의 라디오인데 오, 거의 새 거였어요. 그래서 이 김영식 할아버지는 그런 물건들을 보면 집으로 가져오기를 좋아하십니다. 멀쩡한 물건을 누가 이렇게 버렸냐 해서 집에 이제 그 라디오를 들고 가니까 할머니가 뭐라고 나무랬죠. 남의 물건 좀 그만 좀 가져와라. 근데 할아버지는 대꾸도 안 하고 어, 라디오를 들고 어, 자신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라디오를 이제 가끔 틀어놓는데요. 라디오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네. 처음에는 그냥 어, 라디오 드라마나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주일 후면 죽는 사람이 하나 있다. 그 사람은 키가 작고 외꺼풀 눈에 단 것을 좋아하고 술을 싫어한다. 그, 그 방송을 들으면서 할아버지는 즐거웠어요. 참 희한한 라디오 방송이 다 있다. 왜 이런 걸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지? 그래서 매일 들었어요. 아, 또 이거야? 나중 되니까 이제 좀 지겹기도 하고요. 다른 채널에 잡히지도 않고 그냥 방치하고 있었어요. 몇 번을 듣고 똑같은 내용을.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났나요? 갑자기 이 김영식 할아버지가 심장을 부여잡고 바닥에 쓰러지게 됩니다. 바닥에 쓰러지면서 순간적으로 파락 스쳐가는 생각이 김영식 할아버지 자신이 키가 작고 쌍꺼풀이 없는 눈에 단 걸 좋아하고 술을 끊은 지는 꽤나 오래됐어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그제야 라디오에서 나왔던 죽는 사람이 자신임을 깨달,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이 할머니 입장에서 보면 할아버지는 갑자기 심장마비로 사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또 장례를 치르고 물건들을 정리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 라디오는 다시 다른 골목 어딘가로 흘러가게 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